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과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MOU 체결 소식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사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뉴욕에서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를 만나 공식적으로 협약을 맺었습니다. 세계 금융의 거인이 한국과 손을 잡은 것인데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블랙록은 어떤 회사일까요? 운용자산이 무려 십조 달러를 넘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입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의 흐름을 움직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거대한 자본이 왜 한국을 주목했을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세계 최고 수준의 IT 인프라. 둘째, 풍부한 데이터 자원. 셋째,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정책입니다. 한국은 빠른 디지털화와 정책적 뒷받침으로 AI 발전에 유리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블랙록의 투자가 AI 기술 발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먼저 금융 분야에서는 초정밀 투자 분석과 위험 관리로 금융시장의 효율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제조 분야에서는 스마트 팩토리 혁신과 글로벌 공급망 최적화가 기대됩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정밀 진단과 맞춤형 치료 신약 개발이 크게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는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와 친환경 전환 속도가 더욱 빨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첫째, 과감한 규제 혁신이 필요합니다. 기존 법과 제도로는 빠르게 진화하는 에이아이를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둘째, 인재 양성이 핵심 과제입니다. 세계적 인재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투자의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데이터 개방과 활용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산업 발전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지가 큰 과제입니다. 넷째, 윤리적 문제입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거나 편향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점에서 윤리적 기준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결국 이번 협력은 단순한 투자 유치가 아니라 AI 시대의 규범을 함께 만들어갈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모입니다. 과연 한국은 블랙록과의 협력을 통해 어떤 에이아이의 미래를 그려갈까요? 여러분은 이번 엠오유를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